안녕하세요. 순천향대 서울병원 산부인과 김정식입니다. 남성분들은 이해를 잘 못하겠지만 여성분들은 이 부위, 자궁, 나팔관, 난소, 이 질 부위는 여성의 상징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위들이 혹시라도 손상이 받거나 제거됐다 그러면은 나는 여성성을, 여성성, 여성으로서 기능을 잃었고 여자로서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그러한 마음의 무, 그 무거운 짐이 생깁니다. 그래서 그거를 또 정신과적인 치료를 저희도 권장을 하기도 하고, 그렇지만은 또 다른 생각으로는 내 몸에 암덩어리가 있었는데 이걸 깨끗이 제거해서 이제 내 몸은 깨끗하다, 이런 느낌도 들 수 있게끔 정신적인 치료를 권장하기도 하면서도 환자한테 지지하는 요법도 많이 합니다. 수술도 잘 되었고 이제는 깨끗하다, 이제 몸 관리만 잘하시면 된다. 이거를 상실함으로써 나오는 그런 상실감보다는 이제 치료가 잘 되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저는 권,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 운동을 한다고 예방이 되면 얼마나 좋아요. 그런데 이거는 보조요법이고 운동을 통해서 기분을 좋게 만들고 엔돌핀을 높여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거고, 또 식생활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. 먹는 거가 중요한데 드시면 안 되는 거를 제가 한번 쭉 나열을 해보면은 식물성 호르몬, 천연 호르몬, 아니면은 뭐 자연산 호르몬, 이름은 그렇듯합니다. 호르몬과 관련되는 것들도 저는 권장을 하지 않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한약재. 그 여러 가지 한약재들이 있는데 좋은 뭐 그 산에서 캐가지고 나온 한약재라면은 그래도 인정하겠지만은 어디서 나온지 모르는 그런 한약재라면은 중금속 오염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한약재는 권장 안 하고, 그 다음에 호르몬이 많이 들어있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 뭐 석류라든지 비트, 그다음 달맞이꽃 종자유, 아마씨유, 뭐 대두 추출물 이런 것들은 호르몬이 확실히 많은데 이거를 장기간 복용, 최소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꾸준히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은 자궁경부암 뿐만 아니라 호르몬과 예, 관련되는 이런 자궁 내막이나 난소, 여성분들과 관련되는 유방, 다 이런 쪽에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몸에 좋다고 하는 호르몬 관련되는 그런 식품들을 주위 친구들이 줄 수도 있고 선물로 줄 수도 있는데 함부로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저희가 드시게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, 어, 갯벌에서 나오는 음식들, 예를 들어서 뭐 조개라든지 그 가리비, 어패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굴, 여러 가지 양식도 많이 하는데 많이 드시지 말기를 권장합니다.
아무래도 요즘에는 제일 큰 문제가 뭐냐, 미세 플라스틱이고 아니면 미세 플라스틱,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플라스틱 성분들이 바닷물에 많이 오염이 돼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패류나 아니면은 그 참치, 연어 이것도 드실 수는 있겠지만은 많이 드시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미세 플라스틱과 관련되는 거, 그렇게 환경 호르몬과 관련되는 음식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요즘에는 그래도 생각이 많이들 바뀌셔가지고 예전에는 남자 의사, 여자 의사를 따져가지고 그 보시면은 여의사 크게 붙여놓고 그런 산부인과 있잖아요. 만약에 좀 쑥스럽다 그러면은 여의사한테 가셔도 좋습니다. 그냥 대학병원에 오시면은 이제 남자 의사가 많이 있는데 대학병원에 오셔도 좋고, 아무튼 산부인과 오시는 거를 너무 그 꺼림칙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은 산부인과 오셔서 초음파를 봐가지고 난소는 괜찮은지, 자궁 내막이나 근종, 선근증 이러한 질환들은 있는지, 그 다음에 암검사 해가지고 자궁 경부는 깨끗한지 꾸준히 검사하시면은 본인의 건강을 평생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